비닐 소동이 지나가고 그날 오후. 웬일로 일찍 퇴근하나 했더니 다시 외출 준비를 하는 양수 씨. 이 시간에 어딜 가려는 걸까요?
여보세요?
나 지금 갈 거야.
네.
애들은
애들 방에서 책 읽고 있어.
좀 이따 봐.
얼른 와.
어.
응. 아, 아빠 오신대.
아이들 목소리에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양수 씨. 직장 때문에 아내와 아이들은 고흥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순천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자주 보지 못하는 만큼 애틋함도 큽니다.
잘 있었어? 엄마 말 잘 듣고 있었어? 뭐하고 나왔어? 뭐하고 있었어, 집에서?
집에서 아빠 이거 만들어 뭐 하고 있었어.
건담?
어. 합체예요.
합체내 쩔죠.
어딨어?
아빠를 기다린 이유가 있었는데요.
아빠가 건담 만드는데 최고래. 정훈이가 친구들한테 자랑했어.
야, 정훈 아빠 진짜 최고 맞아. 건담 만드는데 아빠 이거 막 그 도색도 하고 그랬었는데 막.
30대엔 로봇을 개조해 판매할 정도로 즐기던 취미인데요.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보려는데
아, 이제 정훈 아빠 눈이 안 좋아서 안경 끼면 안 보인다.
아빠 이제 할아버지 될라나 봐. 눈이 안 보인대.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들을 위해 안경까지 벗고 집중해보는 양수 씨.
아빠, 나 때문에 이거 던져면 연애.
응? 연애를 할 수 있겠어?
응.
아빠한테 노래 하나 불러줘라. 어? 박은서. 불타오르네 한번 불러줘봐. 어?
눈도 밖에서.
딸의 재롱에 웃음이 터지고 맙니다.
아니. 엄마 이제 그만해.
왜? 잘하는구만.
부끄럼 많은 연예인 지망생입니다. 사기 충천에서 시작한 로봇 조립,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박정우, 빨대 놔두고 빨리 와봐, 아빠한테.
빨대 갖고 아니 저.
잘 갖고 놀아, 알았어?
네.
밥 먹자, 이제 알았어?
네.